안녕하십니까, 선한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랜만에 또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또 반듯한 차량 저희 입고돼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칸은 아니고요, 이 점 이 사륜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추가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갔고, 추가 옵션 포함해서 신차가는 삼천이백만 원에 신차 출고가 된 차량이고, 추가적으로 또 뒤에 픽업 트럭인데 이 하드탑이 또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장착 비용은 한 백육십 몇만 원? 이 정도의 구조 변경비 십오만 원 정도 더하면 약 백팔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야지 또 장착이 되는, 요렇게 렉스턴을 많이들 타시는 것 같아요. 신차가 대비했을 때 금액 비교를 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요 처음에 구매하셨던 분은 삼천사백만 원이라는 돈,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전비가 또 들어갔겠죠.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셨는데, 지금 제가 파는 가격은 영상 제목에 나와 있죠. 삼 년 정도 됐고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주행거리가 비교적 짧은 차량이에요. 어떻게 보면 많지는 않고 신차가 대비했을 때 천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렉스턴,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 칸, 이 세 가지가 사실 같은 차입니다. 같은 차인데 어쨌든 달라요. 뭐 앞에 이거는 뭐 비슷합니다. 근데 구조적으로 이 뒷부분에서 이제 차이가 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뭐 실내라든가 외관 뭐 비슷비슷합니다. 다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렉스턴은 여기서 다르죠. 렉스턴은 승용으로 들어갑니다. 에스유브이. 렉스턴 이렇게 돼서 둥그렇게 오 인승 혹은 칠 인승 해서 에스유브이로 들어가고, 제가 소개해드리는 지금 이 렉스턴 스포츠는 픽업 트럭이에요. 뒤에 이 적재함이 있잖아요. 승용 아니고 화물차예요. 소형 화물로 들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뒤에 이제 짐칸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칸 소개해 드릴 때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이 탑승하는 공간과 물건이 적재되는 공간이 이렇게 따로 분류가 되어 있으면 승용과 화물로 나뉜다. 요거는 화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또 칸은 뭐냐, 이 부분이 다릅니다. 이 적재함이 삼십 센티미터가 길어졌어요. 그래서 아마 보시면 여기가 지금 되게 이렇게 얇게 나오는데 칸은 여기가 한 이렇게 좀 늘어났습니다. 적재함이 삼십 센티미터 길어졌다 해서 렉스턴 스포츠 칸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물건을 구매할 때 렉스턴 에스유브이로 살 것이냐, 아니면 렉스턴 스포츠를 살 것이냐, 렉스턴 스포츠 칸을 살 것이냐, 요거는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그대로 생각을 해보시고 용도에 맞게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뒤에 물건 싣는 그 트렁크 공간에 지저분한 걸 잘 안 실어, 많은 짐을 안 실어 하면 그냥 렉스턴 에스유브이로 타시면 되고, 뭐 낚시를 좋아하신다든가 야외 활동, 뭐 캠핑, 뭐 흙이 많이 묻는 그런 <laughs> 것들을 싣기 위해서는 승용 에스유브이보다는 화물로 나눠진 짐칸에다 이렇게 실으시는 게 더 효율이 좋겠죠. 더 깨끗하고, 어, 이 공간이 나는 너무 좁아, 좀 더 길어야 돼, 칸을 타시는 거예요. 단 차가 커지는 만큼 아무래도 운전하기는 좀 더 불편하겠죠. 그리고 어딘가 국도가 아닌 좀 좁은 길을 갈 때 큰 차는 아무래도 좀 불리합니다. 크기가 좀 작으면서 잘 갈 수 있는 사륜구동차가 아무래도 좀 더 수월하게 갈 수가 있어요. 상황에 맞게, 내 용도에 맞게 잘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엔 칸 제가 소개해드렸고, 이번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작으면서 그래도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스포츠인데, 하드탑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원래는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일반 뭐 일 톤차 포터나 봉고처럼 여기가 다 뻥 뚫려 있는 짐칸이에요. 탑을 장착을 하는 겁니다. 요거는 지금 쌍용 순정용품이라고 여기 써있죠. 새 차 출고하실 때 요걸 많이들 장착을 하시는데, 이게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냥 요렇게 덮을 수만 있는 타입이 있고, 아니면 좀 더 얄쌍하게 이렇게 꺾이는 <laughs> 타입이 있고, 요거는 거의 반 요렇게 대각으로 꺾이는 타입, 그리고 정말 넓게 각지게 나뉘는 그런 하드탑. 하드탑 종류가 그래서 여러 가지가 됩니다. 모양에 따라서 네다섯 가지 정도 나뉘긴 하는데, 제일 많이들 하시는 지금 이 탑이에요. 이렇게 약간 대각으로 에스유브이 C필러 느낌 나는 그런 타입으로들 많이 하드탑을 장착하시는데, 요거 장착 비용이 구변까지 다 해서 백팔십만 원 정도 한다 라는 걸 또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적재량은 이제 사백 킬로그램. 이렇게 위로만 이렇게 여셔도 되고, 아니시면 이렇게 밑에까지 다 하셔도 되고. 요것도 아셔야 돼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나오는 신형 칸 모델에는 이게 없어요. 이게 캠핑 가거나 뭐 야외 활동 하실 때 공구라든가 뭔가를 장비를 아니면 가전제품, 캠핑 용품을 여기다가 이제 꽂으실 수가 있는 소켓이 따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네, 요게 없는 차량들도 있어요. 요거 비교 잘 해보시기 바래요. 근데 요즘 나오는 칸에는 저기 없다고 들었어요. 예전 칸에는 또 있고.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본넷을 열었을 때 딱 그냥 삼만 팔천오백 킬로미터 탔지만 실내 깨끗하고 일 인 신조예요. 그래서 새 차 뽑으셔서 지금까지 깨끗하게 타셨고, 특별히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설명드릴 게 따로 없네요. 너무 깨끗하고 좋아서 엔진음은 대략 이렇고요.
일단 전면부 깔끔하고요. 앞범퍼 쪽에 뭐 스크래치 같은 게 보이진 않고 양호한 편입니다. 아예 정말 새 차처럼 반짝반짝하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이천십팔 년 사월식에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치고는 깨끗한 편입니다. 주간 주행등, 뭐 데이라이트 이렇게 나오고 에이치아이디 타입의 헤드라이트, 타이어랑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타이어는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좀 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휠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크롬휠, 아, 이오오에 오십, 이십, 이십 인치 휠 옵션이에요. 또 이 휠도 한번 매물 혹시 비교하신다면은 보실 때 참고하시길 바래요. 이십 인치 크롬 휠이 들어가 있나 안 들어가 있나. 안 들어가 있으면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휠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측면부에 보니까 사이드 스테프, 예, 달려져 있고 뭐 덜렁거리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지금 짱짱하고 옆에 여기 문콕 방지 보호 가드가 아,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차 아끼면서 탔다 라는 그런 게 느껴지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여기 깜빡이 나오겠죠. 요런 거 뭐 소소하지만 뒷타이어는 여기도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한국 타이어고요. 사이즈는 마찬가지로 이오오에 오십, 이십, 이십 인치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측면부 찌그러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담 세월의 흔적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는 조금씩 보인다 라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roof rack이 장착되어져 있는데 전 차주분이 여기 roof rack 위로 텐트를 장착해서 다니셨어요.
이 차는 왜 파신 거예요?
이 차량 저한테 칸으로 바꿔가셨어요. 그 튜닝된 칸 소개해드렸는데 유튜브 보시고 그분이 이제 요 차량 타다가 이제 사모님이랑 같이 캠핑을 다니시는데 주말에 자전거를 여기다가 넣고 다니셨대요. 그래서 너무 불편했다. 자전거까지 짐칸에 싣고 싶었다. 저한테 이제 칸으로 바꿔가신 경우예요. 지금 딱 이제 앞문 열었는데 어, 상-, 실내 상태 굉장히 양호해요. 뭐 특별히 까지거나 뭐 스크래치가 많고 그러진 않고, 예, 비닐도 안 뗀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이런 신차 때 나온 스티커가 조금씩 군데군데 남아 있네요. 전동식 사이드미러 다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문 잠그면 자동으로 닫혀요. 사이드미러. 운전석만 오토로 윈도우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합니다. 여기는 문 열고 닫고 뒤에 윈도우 잠금 버튼, 프레스티지 등급에 들어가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상태 지금 굉장히 깨끗해요. 핸들 커버를 씌우고 타셨네요. 지금 상태가 까지거나 뭐 해진 곳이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져 있고, 여기 쌍용차는 핸들 돌리면 계기판에 핸들 돌리면 타이어가 어느 방향으로 가 있는지 이런 게 상태가 표시가 됩니다.
여기 핸들 열선 버튼, 오디오 조-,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 작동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블랙박스 이 채널인데 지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져 있고, 네, 큼지막한 구 점 이 인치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져 있는데 내비게이션 기능도 있습니다만은 미러링 기능도 들어가져 있죠. 옵션, 이게 고가 옵션이죠. 오토 공조기가 있고요. 필름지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여기 버튼도, 여기를 많이 사용하는 버튼인데 에어컨을 끄고 켜고 하는 버튼인데 여기에도 지금 스티커가 아직 남아 있어요. 그래서 새 거 타시는 느낌으로 쓰실 수가 있겠네요. 좌우 개별로 온도 설정이 또 가능하고요. 밑에 좌우 통풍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열선 시트 마찬가지로 되고요. 시거잭 소켓이 좌우로 나눠져 있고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제가 차량과 같이 전달받았고요. 버튼 시동 키가 있고, 중요하죠 이거. 이륜, 사륜 하이, 사륜 로우, 로우, 사륜 로우로 바꾸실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요거 조작하실 때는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N단으로 놓으시고 사륜 하이, 근데 깜빡깜빡 하면서 사륜 로우로 바뀌었습니다. 이륜으로 바꾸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좌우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하면 폴딩이 됩니다. 타이어 바람 넣는 거 간단한 공구류. 이렇게 제가 이렇게 렉스턴 스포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삼만 팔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기 때문에 미세한 스크래치들은 조금씩 있습니다만은 뭐 따로 도색을 해야 될 정도라고 저는 생각되지 않아서 이렇게 있는 그대로 판매를 하고자, 에? 아, 내고 어, 해드립니다. 오셔서 보시고 아쉬운 부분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뭐 그거에 대해서 수리를 해드리든가 네고를 해드리면 되니까 중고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픽업 트럭을 구매하고자 지금 고려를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어, 이 차 괜찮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정말 쓸 수가 있고 화물차기 때문에 세금 또한 저렴하죠. 신차가 대비했을 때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차량이니만큼 자신 있게 김 대표가 예, 추천해 드리는 상품입니다. 아, 이상 선한모터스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